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파이썬 기초 프로그래밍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쌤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수업을 할 거냐면요. 리스트의 자료 저장 하는 것과 또 리스트의 순서, 인덱스, 우리 방법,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지만 한번 더 문제로 한번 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리스트에다가 추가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추가하는 함수, append 함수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리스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DLE 열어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가 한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 리스트의 자료를 저장하는 방법부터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일단은 어떤 A라는 이 변수에다가 리스트를 하나하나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뭐 희진, 뭐 그 다음에 우연, 그 다음에 고요, 고요한 우연이라는 책을 보셨나요? 우리 딸은 되게 좋아하는데, 고요, 우연, 고요한 우연인가? 아무튼 그 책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름을 거기에도 주인공들이 우연하고 고요거든요. 그래서 희진, 고요, 우연 이렇게 우리가 리스트에다가 A에다가 우리가 얘라는 변수에다가 이 리스트들을 이렇게 리스트의 하나하나의 요소들, 그죠? 희진이라는 요소, 우연이라는 요소, 고요라는 요소를 이렇게 리스트에다가 저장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얘네들을 우리가 프린트를 각각 해서 가져올 수도 있겠죠. 그쵸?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가지고 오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가져올 수가 있을까요? 네, 처음에 우리가 리스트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다 가지고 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프린트를 한번 해보면 되겠죠. 프린트 이렇게 해서 내가 A에 있는 모든 것들을 프린트하고 싶다. 그러면 희진, 우연, 고요 이렇게 A에 있는 모든 것들을 프린트를 할 수가 있고요. 각각 하나씩 가지고 오고 싶다. 그쵸? 그러면 내가 A에서 자, 0번째에 있는 희진을 가지고 오고 싶다. 우리가 인덱스 번호 파이썬에선 0부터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우리가 나는 그러면 내가 프린트 하는데 나는 고요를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면 인덱스 번호 1, 인덱스 번호 2에 있는 고요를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또 우리가 A하고 우리가 3이라고 만약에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여기에 뭐라고 나와있어요? 인덱스에 이 리스트에 요게 없으니까, 그쵸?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인덱스 에러라고 해가지고 에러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0, 1, 2까지밖에 없습니다. 그죠? 요소들이. 그렇기 때문에 인덱스 에러 이렇게 나오고, 우연을 가지고 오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A 그 다음에 1, 그죠? 이렇게 가지고 오면 이렇게 우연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각의 인덱스 번호 0, 1, 2로 우리가 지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희진은 0, 1, 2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의 인덱스 번호로 접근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프린트해서 가지고 오는 이런 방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보면 얘네들은 지금 문자형, 그죠? 이런 문자형 자료형 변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얘네들을 갖다가 이 리스트에다가 넣어놨으면, 그죠? 요거 여기 리스트 안에 들어가 있다 라고 했으면 리스트 자료형 변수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때 내가 A는 내가 만약에 고요라고 해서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요? 네, 자료형이, 그죠? 리스트, 자료형이 뭐예요? 네, 변수가 되겠죠. 변수, 아, 자료, 아니, 자료형이 문자 자료형 변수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리스트로 넣었다 라고 했을 때는, 그쵸? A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고요라고 이렇게 넣어주면은 얘는 뭐가 되죠? 자료형, 우리가, 그죠? 여기에 리스트의 어떤 자료형 변수로 이제 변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자료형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리스트의 순서를 이렇게 각각 뽑아서 이렇게 가져오기도 했는데요. 우리가 얘를 한번 다시 복사를 해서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우리는 A에는 희진, 우연, 고요가 지금 들어가 있죠. 그쵸? 그래서 A에 지금 희진, 우연, 고요가 들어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내가 이제 원하는 어떤 인덱스의 번호에 원하는 것만 이렇게 뽑아가지고 우리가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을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자, 프린트. 자, 프린트 하셔가지고 어떻게 뽑냐? A가 A에서 자, 내가 0부터 2까지 가지고 온다. 요 콜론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0부터 2까지 가지고 온다. 그러면 0, 1. 그래서 여기 2잖아요. 이 앞에까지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죠? 얘를 만약에 우리가 3으로 바꾸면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3으로 바꾸면 어떻게 할까요? 그죠? 우리가 3으로 바꾸면 희진, 우영, 고요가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올 수도 있고 또 요런 방법도 있을 수 있죠. 이렇게 프린트 해서 이렇게 1 쓰고 뒤에다가 콜론을 넣는다 라고 했을 때 A는 넣어주셔야 되죠. 그쵸? 이렇게 1 쓰고 콜론을 이렇게 뒤에다가 넣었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프린트가 될까요? 네, 그쵸? 1 뒤에부터, 그죠? 1 뒤에부터 위 1 뒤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온다. 그렇기 때문에 1, 구연, 오요가 이런 고요가 이렇게 프린트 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좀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프린트 그리고 A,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뒤에서부터 가지고 오겠다. 그러면 어떻게 가지고 오겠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고요만 가지고 오겠고, 또 프린트를 해서 이번에는 그냥 A하고 나는 그냥 콜론, 아예 콜론을 해가지고 가지고 올게 라고 했을 때는 전체 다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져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음수, 마이너스를 이용해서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1 하면 어느 걸 가지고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쵸? 5, 고요. 뒤에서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죠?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가지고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2 하면 이렇게 가지고 오겠죠. 무연. 그죠? 그리고 얘는 희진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수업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append를 이용해 가지고 하나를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A에다가 그냥 추가를 할 거예요. 우리가 자, print A 해볼게요. A 하면 잠깐만요. A 하면 희진, 우영, 고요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이 변수 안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A 점 A라는 변수점에다가 나는 append, 여기 append 함수 들어가 있죠? 네, append를 이용해 가지고 거기에다가 나는 sion이라고 해가지고 sion을 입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추가를 할게 라는 거죠. 그럼 프린트를 해볼게요. 자, 추가가 잘 됐는지 한번 프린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러면 희진, 우연, 고요, 시온. 이 append 함수는 여러분들 우리가 자료구조라고 해서 이제 자료구조도 이제 천천히 배우겠는데 이 append 함수를 사용할 때 이 append라는 것은 이 리스트의 맨 마지막에 추가가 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희진, 우영, 고요 이렇게 있으면 내가 어디를 선택해서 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제일 뒤에 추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뭐 A 점 제가 또 원하는 것을 한번 A 점 그다음에 뭐 append append 사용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진영을 입력을 해볼게요. 진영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프린트를 한번 해보면 자, A 이렇게 A 프린트 해주면 그죠? 시온 뒤에 이렇게 append를 이용해가지고 append 명령어를 사용해갖고 자료를 추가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가하고 싶은 내용 부분을 갖다가 이제 삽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